할렐루야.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구약성경 구백구십일 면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백이십일 명이 아니고 삼백오십이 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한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일에 내 말을 너희가 청종하여 오늘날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그 책임을 지키는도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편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크게 삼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한 명령과 율법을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각기 장막으로 갔더라. 아멘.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의 기업은 요단강 동편에 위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가에 이르렀을 때 강을 건너기 전에 이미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자기들의 목적지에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마치 경주를 하기 위해서 요이 땅 하기 전에 이미 경주를 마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시작한 지점이 그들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다고 그들이 우리는 우리 것을 얻었으니 우리는 여기 남겠고 형제님들이 땅을 얻으러 가소서 이렇게 하지 않고 그 형제 지파들이 다 기업을 얻을 때까지 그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고 그리하여 그 땅을 정복하여 지파별로 땅 나눠진 일이 완료된 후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너희가 오늘까지 형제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책임을 지켰으니 이제 너희가 안식을 얻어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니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라고 축복하고 그들을 보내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여기에 안식이란 말을 썼습니다. 안식이란 말은 일을 멈추고 쉰다는 말이에요. 칠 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의 목적은 하루를 쉼으로써 다시 한 주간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한 것이지만, 여호수아가 이 세 지파에 허락한 안식은 일평생의 수고를 마치고 은퇴하는 의미의 안식입니다. 우리가 은퇴를 말할 때 오늘날은 원하지 않지만 타의에 의해서 퇴직을 당하는 것처럼, 명퇴를 당하는 것처럼 더 일할 수 없도록 정리되는 식으로 말할 때가 많고, 특별히 평균 수명이 늘어가면서 이제 앞으로는 무엇을 하고 살 것이냐, 또 앞으로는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느냐를 염려하는 경우가 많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세 지파의 경우에는 그들은 이미 자기 기업을 얻었고, 그러나 국가의 의무, 형제들에 대한 의무, 그리고 하나님이 맡기신 분부 때문에 감당해야 되는 일을 마친 후에 그 의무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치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군 복무는 의무죠. 국민의 의무. 오늘날 젊은이들이 군 복무를 별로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 이유는 아마 평화시기 때문에 그럴지도 모릅니다. 평화시기 때문에 군대를 들어가 봤자 총 한 번 쏘지 못하고 장군님 사모님의 빨래나 하다가 제대를 하는, 그러려면 뭐하러 군대를 갑니까? 적어도 이스라엘은 자기 국가를 보호한다는 명분이 분명하죠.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늘 외부의 침략과 테러와 두려움에서 소위 실존적인 위기를 느끼면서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같은 국방의 의무라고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은 우리 조상이 피를 흘려서 이 땅을 지켰고 우리도 우리 형제 가족을 지킨다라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군복무를 자원할지라도 우리는 북한과 이론적으로 대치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군대를 가서 정작 군인의 어떤 기술이라든가 훈련을 쌓는 것보다는 별로 의미 없는 노동, 별로 쓸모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을 되풀이하고 상관이 명령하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고 자신의 의견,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개성 이런 것은 땅에 묻어버리고 오로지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고 자라 하면 자고 땅을 파라 하면 파고 땅을 다시 메꾸라 하면 메꾸고 별로 의미가 없는 이 년이라는 황금 같은 기간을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젊은이들이 그것을 원치 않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만일 한반도가 전쟁 상황이 벌어졌다면 군 복무가 생명의 위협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왜 군대를 가야 되느냐 하는 동기가 더 분명해지는 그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이, 그리고 그 의무를 마치고 전역을 하게 될 때, 그때는 정말 그것이 꿀보다도 다, 나, 다른 그런 안식이 될 것입니다. 이 세 지파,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맡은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 그 민족의 운명에 있어서 아주 귀중한 일, 하나님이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과정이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 따로 없지요.
이 일에 참여하는 것은 이들 모두에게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마친 후에 얻는 안식은 그건 정말 안식이라 불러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일 자체가 귀중한 일이고 보, 그 고귀한 일이지만 그 일을 마친 후에는 거기에서 오는 해방감, 안도감, 보람, 그리고 이제 쉴 수 있다 하는 그, 그 쉼이라는 의미가 대단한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귀중한 일이지만 그것을 다 마치고 안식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도 참으로 귀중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게 뭔지 실감을 못 하신다면 그건 이 세 지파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수고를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목숨까지 바쳐 순종하셨지만 부활하신 다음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떠나가셨어요. 이 땅에 머무를 것을 고집하지 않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떠나가셨어요. 더 이상 이 땅에 머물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신이 이 땅에서 하실 일을 마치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련 없이 떠나가고 나머지 일을 누구에게 맡겼습니까? 제자들과 성령에게 맡기셨어요. 제자들과 성령에게 맡기고 당신은 미련 없이 떠나가셨어요. 하나님은 언제까지 우리에게 섬김과 수고를 요구하실까? 궁금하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죽을 때까지 요구하실까? 그럴 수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대다수의 인물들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엘리야는 승천할 때까지, 또 스데반은 순교할 때까지, 바울도 순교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섬겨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셨지요. 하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가나안 땅의 정복이 완료될 때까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수고를 요구하시고 완료된 후에는 그들에게 안식을 허락하셔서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축복했다고 해서 육 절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축복이란 말이 여기에 나옵니다. 이제 너는 내 의무를 다 했으니 집으로 돌아가라. 축복해서 보낸. 이들은 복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같은 안식을 이 땅에서 허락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천국에 갈 때 비로소 그 안식을 얻겠습니까? 목사도 은퇴 정년이 있고, 장로도 은퇴 정년이 있고, 권사도 은퇴 정년이 있습니다. 현행 교단 헌법에 의하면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은퇴하는 연령이 만 사십, 만, <laughs> 만 칠십 세, 만 칠십 세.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시작하기도 전에 은퇴할 뻔했네. 만 칠십 세, 칠십 세. 그런데 이제 은퇴를 했다면, 평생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 은퇴를 했다면 그동안의 수고가 지긋지긋해서 뒤도 안 돌아보고 다른 삶을 살려고 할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지금까지는 내가 목사로 살았으니 은퇴한 후에는 뭐 만화가가 된다든가, 뭐 가수가 되겠다라든가, 예, 지금까지는 내가 뭐, 어, 이 대한민국에서 살았으니 은퇴한 후에는 뭐 프랑스인으로 살아보겠다라든가, 지금까지는 내가 가족들을 섬기며 살았으니 은퇴한 후에는 가족이 없이 살리라라든가, 지금까지는 기혼으로 살았으니 은퇴 후에는 미혼으로 한번 살아보자라든가, 예, 지금까지는 뭐 일주일 내내 교회만 다녔으니 은퇴한 후에는 좀 교회를 쉬어보자라더니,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안식을 허락받았다면, 아, 내가 지금까지 못 해본 일, 가지 못했던 곳, 내가 살아보지 못했던 삶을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오 절에 크게 삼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한 명령과 율법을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이 분부는 이들의 의무와 사명을 처음 맡을 때 분부한 게 아니고 그것을 다 끝난 후에 안식을 허락받을 때 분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명을 마치고 쉰다고 신앙까지도 쉬지 말아라. 이전에는 의무적으로 신앙생활을 했을지라도 이제부터는 자원해서 신앙생활을 하라. 아, 여러분 중에 의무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하는 분 없으십니까? 당연히 목회자들은 의무적으로 하죠. 물론 자기가 원해서 하는 면도 있지만 자기가 원하기 때문에 한다면 일 년에 설교를 몇 번 하겠습니까? 원할 때만 한다면 그게 아니고 원하지 않더라도 뭐 기분이 아니더라도 뭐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면이 있죠. 성도들 중에는 자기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책임이기 때문에 섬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교육부서를 맡았다면 피곤하더라도 애가 열이 나서 소아과에 데리고 가야 되더라도 수련회를 따라가야 되고 준비 기도회를 가야 되고 교사회의를 가야 됩니다. 뭐 성가대든 찬양팀이든 교회 봉사가 다 그렇습니다. 만일 내 개인의 신상 때문에 마음대로 쉴 수 있는 일이라면 그런 분은 별로 중요한 의무를 맡지 않은 것입니다. 자기 임의로 건너뛸 수 있다면 별로 중요한 사명을 맡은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신상에 뭐 힘든 일이라든가 몸이 좀 몸살이 났다든가 감기가 들었다든가 뭐 누가 찾아와서 누구를 만나야 된다든가 그럴 때라도 자기가 맡은 이 일 때문에 그 일을 먼저 충성스럽게 해야 된다면 그분이 중요한 봉사의 직분을 맡은 것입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할 사람이 없을 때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남들에게 도움이 되고 은혜가 된다는 것을 믿을 때, 그리고 내가 섬기는 일에 희생이 없이는 할 수 없을 때, 그게 진짜 제대로 된 봉사의 일이지만 그게 아니고 희생이 조금이라도 수반되면 건너뛸 수 있는 봉사는 그건 사실 봉사가 아니에요. 희생이 없는 봉사는 봉사가 아니에요. 만일 그게 아니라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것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희생을 말하는 것이고, 자기의 감정, 자신의 어떤 분노, 자신의 뭐 피로함, 뭐 이런 모든 것, 내가 뭐 오늘이 비 오는 날이든 오늘이 더운 날이든 기분이 좋든 기분이 나쁘든 뭐 기도를 할 마음이 있든 없든 뭐 미소를 지을 마음이 아니든 미소를 지을 마음이든 간에 그게 상관이 없다. 나는 순종한다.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오늘날 예수를 믿는 성도들 중에 몇 프로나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이 돼 있을지. 여러분, 그러나 지극히 작은 일이라도 자신을 부인할 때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해본 분은 알아요. 그 자기가 맡은 일을 위하여 뭔가 자신의 유익을 희생을 할 때, 그것도 기꺼이, 억지로가 아니고, 예? 억지로가 아니고 기꺼이 자기가 스스로 희생을 감수할 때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기억하시고 기뻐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해야 되는 게 많을수록 맡은 사명이 큰 것입니다. 해야 되는 일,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사람은 큰 사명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섬기는 게 아니에요. 섬길 마음이 없을 때도 있어요. 누구를 만나고 싶지 않을 때, 남의 얼굴을 보고 미소 지을 마음이 아닐 때, 예, 그럴 때에도 믿음으로 해야 돼요. 믿음으로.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고, 기분으로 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 육신은 그럴 기분이 아니지만 믿음으로 한다. 믿음으로 미소를 짓고, 믿음으로 누구를 찾아가고, 믿음으로 기도를 해주고, 믿음으로 축복하고. 예. 여러분, 그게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에게 그런 경우가 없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광야로 혼자 가셨다라고 했어요. 왜 광야로 혼자 가셨겠습니까? 속이 상하니까. 예수님도 혼자 있을 필요가 있으니까. 슬프니까. 혼자 광야로 가셨는데 사람들이 눈치도 없이 따라갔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쫓아와? 신경질 내지 않고 그들을 맞아주시고 그들 중에 병든 자를 고치셨다. 그래서 이게 대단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실 그럴 기분이 아니었을 테지만, 혼자 있고 싶으셨지만 사람들이 찾아올 때 그들을 섬기신 거예요. 그 슬픔 속에서도 섬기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이 주님이 일하신 방법이 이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안 해도 될 때 하는 것, 그것은 정말 귀중한 것입니다. 정말 귀중한 것입니다. 이 세 지파가 이제 자기들의 의무를 완수하고 이 제대하는 것 같은, 예? 그 제대하는 것 같은 그런 쉼을 얻는데, 그럼에도 여호수아가 말하기를 너희는 크게 삼가. 한번 따라해보세요. 크게 삼가. 예, 이들의 그, 그, 그 해야 될 일이 가장 큰 책임이 크게 삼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자유함을 얻었지만, 의무를 완수했지만, 짐을 벗었지만, 그래도 크게 삼가라. 그리하여 명령과 율법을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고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에게 친근히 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겨라. 예, 안 해도 되는 일에 대하여 이들에게 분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행함이 아니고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행함으로써 구원을 확보해야 되는 것이 아니지만, 짐을 예수님이 대신 지셨지만, 우리 죄를 예수님이 감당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크게 삼가야 되고 이 모든 일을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섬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